왜?
<laughs> 갑자기 이상한 게 생각나서.
뭐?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그러면 안 돼. 집사람이 남자 좋아하냐 그래. 안녕하세요. 자주 뵙죠? <laughs> 저는 김남의 더.
김찬중 메이트입니다.
네, 자리를 또 옮겼습니다. 여기는 광진구 안에서도 중곡동. 중곡동이 광진구 안에서는 조금 저렴한 동으로 속하죠?
네.
왜 그렇죠?
일단은 2호선이 지나는 노선을 자체를 보면 구이동이나 자양동 이쪽은 임대 수요가 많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가 좀 비싸요. 근데 그에 대한 대체제 지역으로 가장 인접 지역인, 그리고 광진구에서도 지역 섹터가 굉장히 넓은 이 중곡동에서 내 집 마련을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니, 중곡동은 중랑구랑 접경 지역이잖아요. 접경 지역.
네, 면목동 바로 밑에 지역이죠.
그렇다고 2호선 라인은 역세권은 아니지만 여기도 5호선하고 군자역이 5호선하고 7호선 환승되는 역이잖아요.
네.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7호선 중곡역하고요. 그리고 5호선하고 7호선 환승역이죠. 이제 군자역 역세권으로 좀 들어가는 현장이에요.
아니, 날씨가 추워가지고 입이 좀 얼은 거 아닌가?
네.
<laughs> 그리고 특징이 옆으로 아차산하고 용마산 등산 코스가 잘 돼 있고, 또 여기 의료복지센터가 크게 있잖아요.
네.
중곡역 옆으로.
네네.
그런 특징이 있고, 그리고 학군이 밀리지 않는 지역이에요. 여기가 대원외고를 비롯해서 그 주변에 초중고가 명품 학군이 형성돼 있어서 아이들 자녀 교육적인 부분을 많이 치중하고 신경 쓰신다고 하면 이쪽 중곡동이 나쁘지 않은 지역으로 확인하세요.
네. 그럼 내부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신축 빌라는 다 작다? 이런 편견을 없애줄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현장이 지금
전체적으로 그냥 눈에 들어오는 건 블랙톤을 많이 썼네. 여기 블랙톤을 너무 많이 썼어.
괜찮나요?
근데 약간 호불호가 있어서 오히려 이런 게 더 선호도가 높을 수 있다고 생각되네요, 저는.
이 핑크 포인트. 그러니까 뭐 영상이 이어지진 않지만 아까는 간결한 인테리어인데 여기는 블랙 톤으로 포인트를 색상으로 많이 포인트 줘서 각인이 한 방에 되네요.
네. 바닥은 이제 무난하게 강마루로 시공됐고요.
그 다음에 뭐 전체 영상을 보셨겠지만 주방 거실이, 주방이 특히 넓게 나와서 그 대신 주방 대비했을 때 거실이 약간 작은 느낌이 있어.
네.
작은 느낌 있죠.
약간 직사각형 구조로 길게 빠져서 애매할 수도 있겠는데, 네.
여기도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구조가 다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 또 여기는 여기만의 포인트는 좀 이따 보시겠지만 욕조가 있다는 거.
네. 그리고 방 사이즈가 보통 안방, 중간방, 작은 방인데 중간방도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 현장은 중간방도 안방만큼 넓다는 점. 그래서 성인 자녀를 둔 가정에게 선호도가 높은 현장이에요. 네.
양찬 썼네요. 그 대신 안에, 이중 안에는 미트리를 넣어서 밖에서 내부가 안 보이게 뭐 커튼을 시공을 많이 하시겠지만, 그 다음에 특징은 거실 에어컨, 안방에도 에어컨.
네. 네.
전체적인 대형 평형이다 보니까 에어컨을 2개, 때로는 3개, 4개까지도 설치하는 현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긴 지금 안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남향집이에요. 그래서 2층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해가 이렇게 들어온다는 점. 그런 게 좀 장점이 될 수 있겠어요.
아, 여기 안방 부부욕실이 좀 메리트가 있어요. 응? 김사장님 이렇게 들어와봐요. 들어와도 안 좁아. 이게 이 세면대는 스탠드형? 이걸 뭐라고 하죠? 이 아래 수납장 있는?
네. 정확한 명칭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요게 어디 고급 호텔이나 리조트 가면 이런 세면대가 많이 있죠. 이게 고가의 세면대인데 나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환기창이 있고, 단차를 너무 많이 놓은 거 아닌가요? 단차를? 단차를 한 7cm, 8cm, 7.8cm 놓은 것 같은데.
이유가 지금 여기 욕실 자체가 이제 미닫이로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단차를 더 깊게 둔 것 같아요.
여기는 건식으로 써도 되고, 여기는
네. 네.
약간 고급 호텔 느낌이 있어요.
안방 부부욕실이 부부도 좋아지겠네.
네. 네.
아, 여기는 중간방인데 붙박이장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4단으로, 그것도 4단으로 들어가 있어. 이것도 이거 시공하려면은 150, 200 정도 들어가는 거지 시공이 돼 있네요.
그러니까 공간 구성을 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붙박이장 돼 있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짜 열에 한 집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 자, 김찬중 메이트 오늘 씻고 나왔나요? 씻고 나왔어?
<laughs> 네, 샤워하고 왔습니다.
아, 이게 욕조예요, 욕조.
<laughs>
이런 욕조 보셨나요? 욕조를 시공하는 게 아니고 그냥 철근 콘크리트로 그냥 이대로 꾸몄어요. 누워봐요?
네, 한번.
아니, 그러면은 벗고 누워봐. <laughs> 벗고. 진짜, 누워도 성인 제 키가 지금 170 정도 됐는데 이거 어우, 2m 정도, 2m 정도 나오겠네. 2m. 2m. 그냥 웬만한 성인 누워도 돼요.
네.
누워서 전신욕을 해도 되는 사이즈.
네.
오, 이거 특징적인데. 그 다음 주방이 큰 환기창 있고 좋아. 좋은데 요 자리가 식탁.
네.
어때? 김찬중 메이트는 어떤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게 좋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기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공간이랑 구조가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 디귿장으로 빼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니면 그래도 식탁 자리가 좋아?
근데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좀 대가족이 있다 보니까 식탁을 조금 애지중지하시는 주부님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이런 구조를 가장 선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장점이 서울에서는 보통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나온 집이 없어요.
그리고 특징은 주방 옆에 뭐 거실 아트홀도 아니고 이쪽에다 고벽으로 파벽으로 포인트를 줬네.
네.
이건 또 이색적이게.
네. 그러니까
하여튼 전체적인 내부 만족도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발코니 폭도 깊이가 상당한 것 같아요. 한 딱 안목성으로 봐도 1.5m 나오는 폭. 이런 것들이 빨래 세탁기 넣고도 건조기, 건조대, 스탠드형 건조기 설치해도 건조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이런 거. 그러니까 방 사이즈가 이렇게 넓게 빼도 사이즈가 작지 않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욕심이 있는 건축주분이라면 이 정도 넓은 평수 잘 안 빼죠. 그러니까 한 층에 지금 여긴 두 세대씩 있거든요. 보통 3룸 2개, 그러니까 2룸 하나 이런 식으로 구조를 빼거나 아니면 2룸으로 4세대를 빼는데, 이 지역에 이제 아무래도 가정 이제 주부 이제 가정주부님들, 그러니까 오랜 이제 세대 구성원이 많은 분들이 사시기 때문에 좀 평수 자체를 좀 크게 뺀 것 같아요, 여기 현장은.
그러니까 저도 늘상 느끼는 거지만 한 층에 두 타입을 빼는 구조가 내부 구조가 만족도가 높게 나와요. 모양 꺾임도 없고 환기창도 지금 세 개 방향으로 창이 뚫려 있기 때문에 거실하고 환기창, 주방 환기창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환기가 잘 되는 구조고, 일단은 내부가 넓다 보면 구조를 또 시원시원하게 뺄 수가 있죠. 그래요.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아쉬우면 한번 벗어도 되고 더.
<laughs> 몸매가 좋질 않아서.
<laughs> 그러면 이렇게 중곡동 현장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